안녕하세요. 김노무사TV의 노동백과 시선 48번째 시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로시간 계속해서 얘기 좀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른바 이제 숙직, 자면서 일하면서 일하면서 자면서 뭐 이런 문제 뭐 다 아시겠죠? 숙직이란 단어는 거기에 관련해서 임금을 산정하는 기본적인 근로시간을 어떻게 볼 것인가, 그러니까 일하는 시간을 어떻게 파악할 것인가, 이런 문제에서 좀 다뤄볼까 해요.
오늘 관련해서는 이제 일직이나 뭐 숙직, 그래서 뭐 주말에 뭐 당직 근무를 하신다거나 저녁에 남아가지고 숙직하시는 경우에 근로를 제공했을 때 과연 이제 수당을 어떻게 책정을 하고 이게 과연 근로이며 임금이 지급되어야 되느냐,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관련 규정은 없습니다. 법상에는 명시적인 내용은 없고, 통상적으로는 일반적인 업무보다는 이제 굉장히 이제 간단한 업무를 수행하고 뭐 감시나 갑자기 걸려오는 전화나 이렇게 비상시의 응대를 위해서 보통 남아있게 되다 보니까 행정해석상으로는 일단 근로를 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금으로 지급을 할 필요가 없고요. 수당이나 이런 것들이 지급을 할 수는 있는데 이것이 근로계약에 따른 임금은 아니다라는 게 현재 입장이기 때문에 특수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일단은 임금을 안 줬다고 노동청에 신고하거나 그런 거는 아니라고 이해를 하시면 일단 될 것 같습니다.
원칙적으로 제가 뭐 전 시간도 말씀드렸지만 그 노동력을 사용자가 처분할 수 있는 상태로 두기만 하면은 근로시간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럼 숙직은 그거와 좀 다르다는 얘기인데 개념을 좀 설명해 줘야 될 것 같아요. 정의 개념을.
업무 아마 특성 때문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뭐 야간에 걸려오는 전화도 꼭 받아야 된다거나 상시적인 상담 때문에 주말에 나와서 당직을 서야 되는 경우들이 있을 텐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일단 본연의 업무는 하지 않는 걸 전제로 합니다. 그래서 본연의 업무는 하지 않으면서 좀 휴게 시간이나 아니면 이제 좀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시간들이 있는 거죠. 보통 이제 단속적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게 짧게 짧게 일을 하는 거죠. 뭔가 쭉 대기를 하다가 실근로는 굉장히 짧은 이런 형태다 보니까는 이것을 이제 노동력을 처분할 수 있는 상태로 둔 것보다는 훨씬 근로자에게 자율성이 있다 보니까 이제 종속적인 관계가 아니다라는 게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모호한 구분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사실 뭐 사용자 쪽은 숙직이 당연히 이제 근로라고 인정을 안 하고 싶을 것이고, 반대로 노동자 측은 실질적으로는 노동의 하나의 종류다라고 얘기할 것 같은데요. 뭐 저도 뭐 당직을 쓰는 의사들 경우에 이것을 노동으로 이 시간으로 인정한 케이스를 좀 본 사례는 있어요. 이것을 그럼 구분하는 어떤 기준은 좀 마련돼야 될 것 같은데 소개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당직이나 숙직이라 하더라도 나와가지고 똑같은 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건 명백한 근로가 맞습니다. 굳이 이제 기준들 몇 가지 설정을 한다면은 전체 근무보다는 뭐 숙직 기간이라고 보면 되겠죠.
8시간의 숙직을 하는데 그 8시간 중에 실제 나의 본연의 업무가 어느 정도 차지하느냐, 이것을 통해서 일단은 판단을 하고요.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직 같은 경우는 아마 주말에 나와서 동일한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거는 그 자체가 휴일 근로 아니면은 연장 근로에 해당되는 게 맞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당직으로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나의 노동의 밀도가 어느 정도 높은지, 그러니까 단속적인지 아니면 통상적인 근로를 제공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먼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런 게 논란이 많이 되니까는 노동부에서는 사실은 기준을 먼저 마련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권장을. 그렇기 때문에 회사 내에 당직에 관한 규정을 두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규정이 있다고 한다면은 아마 이런 논란은 없을 거고요. 근데 그런 규정이 없을 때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업무를 하는지, 그리고 시간 중에서 나의 본연의 업무는 얼마나 비중을 차지하는지 이런 것들이 판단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비록 숙직이 근로시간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가 보통은 업무의 하나의 일환으로는 볼 수가 있겠죠. 다양한 형태로 숙직 형태가 나타날 거는 같은데, 병원에서도 그렇지, 요양보호시설에도 그렇고, 그리고 늘상 시설을 감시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도 그럴 것 같은데, 이러한 상황을 이제 업무로는 좀 취급을 하고 있죠. 그 효과는 뭔지 그것도 좀 설명을 할 것 같습니다. 예.
네, 업무 특성상 애당초 야간에 누군가는 무조건 일을 해야 되는 이런 회사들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근로계약상의 숙직에 대한 수당이나, 그러니까 수당보다는 임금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러니까 숙직이라는 근로의 대가를 이제 임금에 이미 산입을 했다, 이렇게까지 보는 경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시를 꼭 해야 되고 24시간 돌아가는 그런 시설이거나 이런 경우에는 보통 그래서 이제 감시단속적 근로자로서 승인을 받아서 일정 예외로 삼겠지만은 그 근로라는 개념을 이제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렇게 감시적 근로나 아니면 이런 비유사한 형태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경우라면은 근로계약상의 그런 부분들을 포함을 해서 이거를 어느 정도로 근로시간으로 볼지 이런 것들을 좀 명확히 하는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이런 임금이나 이렇게 계산되는 것들도 아무래도 이제 숙직으로 인정이 된다면은 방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임금보다는 뭐 일종의 은혜나 이런 것들로 인한 그런 수당을 지급한 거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 아무래도 근로에 가까운 부분이라고 한다면은 그거는 임금을 지급한 거다, 이렇게 판단이 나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업무 시간에 가깝기 때문에 사실 산업재해 이런 문제에서도 근로시간 또는 업무 시간으로 산정할 수 있는지도 문제 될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업무 시간으로 산정하는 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계속적으로 어쨌든 스탠바이 상태로 있는 거니까 사실 좀 모호한 면은 좀 있어 보여요. 상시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를 유지하라, 이 내용인데, 이것이 이제 좀 단어의 구분만으로 좀 이렇게 달라질 수 있는가 좀 의문은 잡고 있는데, 어쨌든 사용자 측에서는 이걸 숙직의 개념으로 좀 가지고 가고자 많이 좀 생각을 하겠죠. 예, 저희는 노동자 측은 그러지 않을 것이고, 예.
예, 끝으로 좀 정리를 해주십시오.
최근에 근데 사실은 많이 없어지긴 했습니다. 숙직이라는 개념 자체가, 그러니까 모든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것들도 아무래도 기계와 자동화되다 보니까는 크게 많이 발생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사람이 꼭 남아 있어야 하는 그런 업무에서는 이런 문제들이 충분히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받고 있는 게 제대로 받고 있나라는 생각 드실 때는 제일 먼저 하실 거는 취업 규칙이나 관련 규정을 열람을 하게끔 해달라는 게 좀 시작일 것 같고요. 거기서부터 내가 받는 임금이나 아니면 수당이 어떤 의미로 받는지 그것부터 판단하시고 내가 제대로 받는지 그 이후에 대해서는 상담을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김노무사TV의 노동백과 시선, 이른바 이제 근로시간 중 숙직의 개념, 그 다음에 이것이 어떻게 다뤄지고 있는가 현실에서는 좀 알아봤습니다. 간단히나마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네이버 카페에서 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게 결론적 답을 좀 달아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 구독도 계속해서 좀 요청드리겠습니다. 네, 마치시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